안녕하세요, 옌찌입니다. 오늘은 상자가 진짜 많죠? 제가 지금 둘, 넷, 열 개의 상자를 준비했는데 이게 뭐냐면 전부 다 지갑이에요. 요 여섯 개는 아마 좀 뭐 똑딱이나 슬롯, 지퍼 지갑인 것 같고, 뒤에는 뭐 체인 달린 지갑이나 뭐 장지갑? 뭐 이런 지갑일 것 같아요. 저도 지금 한, 사놓고 한 번도 열어보지 않고 사용하지 않은 제품들로만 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어떤 거에 어떤 상품이 들어있는지 저도 몰라요. 그래서 하나하나 오픈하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상자부터 바로 풀어볼게요. 네, 가장 앞에 있는 상자부터 가지고 왔고요. 아, 요거는 전에 가브리엘 백팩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라일락 핑크 컬러의 지퍼 카드 지갑입니다. 이렇게 수납은 안에 세 칸으로 되어 있고 뒷포켓까지 달려있어요. 요 지퍼돌이도 되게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똑딱이랑 지퍼의 선호도를 비교를 해보면 똑딱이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다음 상자 열어볼게요. 어, 요것도 얼마 전에 구매한 골드 컬러 똑딱이 지갑이에요. 이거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 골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냥 똑같이 뒷포켓 있고 안에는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고 앞포켓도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소재가 램이라고 하시는데 뭐 코팅이 돼 있다고 했나? 뭐 여튼 일반 램하고는 좀 다르게 스크래치가 덜 나는 소재로 되어 있다고 해요. 어? 이거는 왜 이렇게 돼 있지? 네, 요거는 일구 지퍼돌인데 요건 제가 구매한 지 조금 됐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아마 리뉴얼돼서 calfskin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구매한 제품은 lambskin 제품입니다. 요거는 불편하게 이렇게 뒷포켓이 없어요. 그냥 요거 지퍼 안에만 넣고 사용해야 합니다. 제가 원래 초록을 색, 초록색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요게 진짜 약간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 진짜 예쁜 초록색이에요. 그래서 핑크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요 그린색을 구매했습니다.
어. 다음은 어, 요 똑딱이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구매한 지 진짜 오래됐어요. 아마 처음으로 구매를 했던 샤넬 지갑인 것 같아요. 보시면 새로 나온 똑딱이, 아까 그 골드 컬러는 뒤에 뒷포켓이 있었잖아요. 요거는 예전 버전이어가지고 뒷포켓이 없어요. 안에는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컬러가 진짜 예뻐요. 핑크인데 약간 체리, 체리 핑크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똑딱이. 네. 다음 지갑 볼게요. 음, 요거는 흰색 똑딱이 지갑입니다. 요거, 요거는 뭐 언제 구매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요것도 뒷포켓 있고 요것도 리뉴얼 되고 산 거는 맞아요. 똑딱이 있고, 네. 안에도 네, 똑같습니다. 하얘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때가 탈까봐 또 지갑은 손이 많이 가는 물건이잖아요. 그래서 흰색은 아, 때가 좀 많이 탈 것 같긴 한데 아끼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언젠간 써보도록 할게요. 어, 요거는 바비 핑크 컬러의 카드 슬롯입니다. 아, 제가 원래 슬롯을 자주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언박싱 하고 나니까 슬롯은 하나밖에 없네요. 그냥 지갑은 약간 그냥 예쁜 거 보이면 다 사버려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슬롯은 예쁜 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약간 블랙? 블랙의 은장, 블랙의 금장 이런 거만 나오지 제가 블랙을 선호하지 않아요. 보시, 그 전에 언박싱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랙이 단 한 개도 없어요. 저는 지갑은 약간 작은 소품이기도 해서 포인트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저는 지갑은 유색을 선호합니다. 이제는 좀 큰 박스들이 남았는데 이거 저도 구매한 지 오래다, 오래돼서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습지가 <laughs> 아직도 쌓여있는 거 보니까 풀어보지도 않았나 봐요. 아, 요거는 실버볼 제품이에요. 이렇게.
요거는 똑딱이가 아니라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벨벳 소재예요. 벨벳 소재. 예쁜 버건디 색상이고 정말 작습니다. 크기는. 제 손바닥, 손만 해요. 이렇게. 요거 습지 네, 거의 정말 뭐 처음으로 풀어볼게요. 네, 요게 바로 그 실버볼이에요. 스트라스 보이시나요? 근데 왜 실버볼이라고 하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왜냐면 요 하드웨어 색상은 샴페인 골드거든요. 근데 아마 스트레스 색상이 은사, 은색이라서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는 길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벨벳이라 관리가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 벌써 저 새 제품인데 이렇게 먼지 묻어있는 거 보이시죠? 네, 관리가 정말 힘들 것 같지만 요 실버볼이랑은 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겨울에 이렇게 벨벳 소재 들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벌써 여름이 다가와서 또 육 개월 동안은 여기 상자 안에 묵혀있을 것 같아요. 또 이제 다음 제품 보여드릴게요. 음, 아, 요거는 제가 진짜 한때 너무 좋아했던 그 삼 단 지갑이에요. 삼 단 지갑. 이렇게 앞에 포켓이 하나 있고 이렇게 똑딱이를 또 열면은 이렇게 지갑, 아, 지폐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카드 집어넣을 수 있고 이렇게. 이게 국내에는 진짜 잘 안 들어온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요 디자인 진짜 많이 봤는데 램스킨의 뭐 샴페인 골드 아니면 뭐 샴페인 골드의 캐비어 딱 뭐 요렇게 조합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보시면 요 빈티지 골드 요거의 캐비어 조합을 진짜 원했거든요. 그래서 핑크를 원하긴 했는데 그 세 개의 조합을 찾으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요거는 진짜 보자마자 구매를 했어요. 진짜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삼 단 지갑인데 되게 얇아요. 이렇게. 근데 얘도 특히 요즘은 카드가 너무 활성화되어 있어서 현금을 쓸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괜히 네, 쓸 일이 없어졌네요. 다음 거 보실게요.
응? 네, 요것도 새 제품이네요. 아, 요거는 마드모아젤 미니 체인 지갑이에요. 이렇게. 요거 안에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보리 컬러예요. 크림 컬러? 사실 요 마드모아젤 디자인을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이렇게 로고가 저는 별로 안 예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색깔이 너무 예쁘고 또 이게 나왔을 때 한창 요 체인 원렛? 이게 새로 나온 거여서 또 좀 핫했거든요. 이거 체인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크로스백처럼 크로스로 메고 다니실 수 있어요. 이게 근데 체인 하나 달렸다고 가격이 진짜 확 뛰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돼서 네, 크로스 벨리를 없으신 분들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냥 일반 지갑에 비해서. 제일 큰 상자 보여드릴게요. 이 꽃이 왜 붙... 네, 안 떨어지니까 그냥 냅둘게요. 지금 가장 필요 없는 장지갑. 근데 그 당시에도 필요가 없었는데 왜 구매를 했냐면 바로 요거. 요 지퍼에 달려있는 이걸 뭐라 하지? 요즘 요게 진짜 너무 예뻐요. 요 글자하고 보시면 여기 테두리가 그 가죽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요렇게. 저 안 그래도 미니백만 들고 다녀서 필요가 없는데 샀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카드 집어넣을 수 있고 여기, 여기에 또 있어요. 수납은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상자 열 개 가져왔는데 지금 열 개째 지갑 소개를 마쳤고 어, 상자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 제품들이 두 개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요 목걸이 카드 지갑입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받은 거고 요거는 브이아이피 행사를 갔다가 무료 증정 받은 제품입니다. 어, 이 친구는 캐비어 가죽이고 이 친구는 램스킨이에요. 그리고 로고에도 차이가 있어요. 요거는 그냥 일반 클래식 로고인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안에 좀 반짝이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별로 안 예뻐요. 안 예쁜 것 같아요. 요거. 저는 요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은장이고 요거는 샴페인 골드로 되어 있습니다. 또 지갑 가지고 다니기 귀찮을 때 요거 목에 하나 매면 딱이거든요. 카드 딱 세 개 넣고 딱 다니면 진짜 완전 편리하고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이제는 앞서 보여드렸던 지갑을 전부 다 꺼내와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갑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앵글에 담기가 너무 힘들어서 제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갑을 구매한 장소와 뭐 시기와 이런 게 전부 다 다르다 보니까 구매처나 금액 안내는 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